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구체 관련 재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체 관련 재료들 뭐가 있는지 보시면요. 일단 전구체 배터리의 세계 최초 상용화를 위해서 인과 관이 20조 투자를 한다는 내용이네요. 일단 지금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구체 배터리에 왜 이렇게 목을 매는 이유는 뭐냐면요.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 관련해서 단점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안정성이죠. 두 번째 충전량입니다. 결국 이 안정성 측면에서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양극재와 음극재 중간에 분리막이 있는데 모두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분리막이 파손되게 되면 결국 폭발 위험성이 어쩔 수 없이 상존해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이 전기의 충전량 관련해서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한계가 있다는 얘기는 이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를 개선시키지 못한다는 얘기고, 이 대안으로 바로 모든 부분들의 단점을 상쇄할 수 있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죠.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중간에 분리막이 없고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리, 이 부분이 파괴된다 하더라도, 어때요? 화재나 폭발 위험성은 극도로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민간투자의 핵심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2030년도까지 R&D에 투자한다고 되어 있는데 결국 차세대 전구체 배터리에 대한 파일럿 라인 구축, 초기 생산 공장, 자동 라인을 만들겠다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안정성과 주행거리, 무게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진다는 얘기겠죠. 추가적으로요 지금 보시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삼원계와 LFP, ESS 전체적인 환경 분화와 함께 그 다음에 경쟁력 높은 전기차 생산할 수 있는 스펙에 도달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국제 기준에 맞춘 전기차 생산 모델을 꿈꾸고 있습니다. 핵심적으로요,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게임체인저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이 그동안의 전기차에 대한 단점을 모두 상쇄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러한 전고체 배터리 양산 기술을 확보하게 된다면. 이 20조가 아깝지 않은 시장이죠. 관련 종목으로 지금 전고체 관련해서 엮여있는 종목들이 뭐냐면요. 일단 이수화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수스페셜, 티케비컬그 다음에 한농화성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IS. 이렇게 전고체 관련 핵심 섹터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이수화학 같은 경우도 최근에 전고체 전해질 전문의 나노캠프의 200억 가까이 투자를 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전구체 배터리가 차후에 상용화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평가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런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이제 전구체 배터리로 시장 모멘텀 2차전지의 방향성은 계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 리튬 배터리를 대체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놨습니다. 리튬이온 전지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 같은 경우는 외부 압력이나 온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야기 드리는 전고체 같은 경우는 이런 단점을 상쇄할 수 있죠. 리튬이온 단, 그 전지의 핵심 단점이라고 불리는 이 외부 압력, 온도 영향 결국 이걸 통해서 안정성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라고 평가받기 때문에 결국 대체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전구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꿈의 전지라고 불리고 이 꿈의 전지라고 불리는 거는 리튬이온 전지의 전체적인 단점을 상쇄하고 안정성과 함께 주행거리 그 다음에 충전 속도를 모두 가져갈 수 있는 대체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중국 일본 대부분의 선진국들 큰 시장을 갖고 있는 나라들 같은 경우는요 이 차세대 배터리를 기술적으로 또는 시장 점유율로 가져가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협력하고 기술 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이 분리막과 양극재 양극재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당연히 외부 온도에 취약하고 두 번째 폭발 위험성 때문에 이렇게 전고체 배터리처럼 중간에 분리막이 없고 고체로 되어 있으면서 에너지 집정률이 높은 전구체 배터리는 계속적으로 시장 규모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부분 당연히 알아둬야 되고요. 핵심적으로 분리막이 없다는 것은 바로 안정성이랑 관련이 있는 부분이죠. 차후에요. 이 전구체 배터리 확실한 장점, 이 에너지 밀도와 안정성을 잡는 부분들이 차후 기술 개발의 핵심적으로 보이고요. 지금 전구체 배터리의 숙제라고 이야기한다면. 리튬이온 대비해서 전달 능력은 좀 떨어지죠. 왜냐하면 액체에서 고체 이 각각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가격이 고가다. 이 부분을 대량 생산을 통해서 추가적인 원가 절감까지 가져가야 되는 숙제는 향후 기술 개발의 가장 큰 난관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분리막의 여부에 따라서 안정성이란 측면이 강조되고 결국 우리는 전고체 배터리를 대체할 수밖에 없고, 그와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고 투자하는 선도 기업에 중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핵심적인 이유와 모멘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요, 이제요, 왜 전고체 배터리인가? 두 번째, 전고체 배터리에 투자하는 기업의 모멘텀을 알아보고, 세 번째, 주요 구간에 대한 타트와그 다음에 매수 타점 어, 매도 탓점, 전체적인 대응 전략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수 스페셜 히케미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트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지금 상장 이후에 인적 분할 상장이죠. 인적 분할 상장 이후에 이수화학과 더불어서 같이 모멘텀이 올라가면서 수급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6 0문봉 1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전체적인 추세가 계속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추세의 터널링, 채널링 계속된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재료민 뉴스 체크했고요. 핵심 모멘텀 분석 이야기 드렸죠. 이제 차트를 통해서요. 주요 매수 매도 되는 구간을 알아볼 텐데 핵심적인 현재 눌림목 매수 구간은 바로 이 구간입니다. 보시면 32만 5천 라인의 기준선 지지와 함께 기존 매물대 있고요 다음 2차 지지 구간. 강력한 현재 매물대를 보이고 있는 것은 25만 5천 구간. 여기부터 2차 타점이 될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신규 매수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 핵심 1차 분할과 2차 분할. 이렇게 분할로 대응하시면 될것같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요. 지금 상장 이후에 어땠어요? 상장 이후에 인적분할 상장 이후에 나왔던 이 갭자리. 갭자리 보시나요? 이 이갭 자리는 당장 메꿔 주지 않고 이 저점 83,000원 곱하기 얼마예요? 바로 2.618이 1차 파동입니다. 대략적으로 보시면 지금 30만 후반 구간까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은 지금 일봉상 갭이 떠져 있는 이 30만 원 구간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다시 한번 40만 원 초반인 42만에서 43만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신규 매수를 고려하신 분이나 추가 매수를 고려, 고려하신 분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야기 드린 이 핵심 타점, 갭자리 메꿔주는 지지 구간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같은 경우는요. 42만부터 45만 구간에 파동상 2차 저항 구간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는 다시 한번 분할 매도로 대응해야 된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지금까지 매수 및 매도 대응 타점까지 핵심 모멘텀부터 알아봤고요. 이제 각각 눌림 시그 이후에 대한 첫 번째 시나리오, 그다음에 추가 하락 이후에 행보할 때의 시나리오, 그다음에 추가 상승이 나올 때의 시나리오 각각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매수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좀 깊게 이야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놨고요. 대략적으로 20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 필요한 부분을 한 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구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전략 제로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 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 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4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거 딱 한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 분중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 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원에서 200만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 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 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다음에 수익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 1 0 7 6 2 3 3 1 6 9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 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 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 시작 동시효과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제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수 있다면. 되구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